이번에 최대 오십구만 이천 원 받을 수 있는 복지 혜택 알고 계신가요? 이 혜택은 누구나 받을 수 있을까요? 나 대신 다른 사람이 신청해줘도 받을 수 있을까요? 대부분 몰라서 못 받는 이 오십구만 이천 원 정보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볼견복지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먼저 이 지원제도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등 저소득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한 정책으로 매년 동절기 한파와 난방비 상승 부담을 덜고자 정부가 마련한 매우 중요한 사회복지 프로그램입니다. 올해도 최대 지원액은 약 오십구만 이천 원으로 십이월부터 내년 삼월까지 사 개월 동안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박기초님은 기초생활수급자로 작년 겨울 난방비 부담이 클 때 이 지원금 덕분에 월별 난방요금을 크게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겨울에도 최대치인 오십구만 이천 원 지원금을 받아 한겨울 추위 걱정 없이 지낼 수 있게 됐습니다. 반면 강원도의 김복지님은 혼자 거주하는 어르신으로 난방비가 생활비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으나 이번 지원금으로 부담을 덜어 마음의 안정을 얻었습니다. 또한 경기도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를 운영하는 최영금님은 이번에 지원 대상 시설이 확대되어 센터 이용자들의 난방비 부담이 줄어들면서 더욱 쾌적한 환경이 조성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처럼 지원 확대는 단순 금전 보조를 넘어 사회복지시설 이용자들의 생활질 개선도 돕습니다. 그리고 최근 집중호우 피해를 입은 경북 포항의 이국가님 가구는 재난지역 특별지원 확대 덕분에 재난 발생 월 도시가스 요금을 전액 보조받아 겨울 난방비 부담을 크게 완화할 예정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동절기 난방비 지원 규모와 운영 방침을 발표하며 올해도 사 인 이상 세대라면 최대 칠십만 천 원까지 지원을 유지한다고 공표했습니다. 이번 동절기 지원은 도시가스, 지역 난방, 등유, 엘피지, 연탄 등 다양한 난방 연료를 사용하는 가구 모두가 포함됩니다. 특히 지난해부터 도입된 대신 신청 제도가 올해도 계속 적용됩니다. 이는 노인, 장애인 등 거동이 어려운 분들을 대신해 가족이나 이웃이 간단한 서류 제출만으로 지원금을 신청할 수 있게 한 제도로 행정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 김복지님이 어머님을 대신해 주민등록등본만 제출하고 신청했을 때 큰 어려움 없이 지원을 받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또한 이번 정책에서는 사회복지사업법에 따른 모든 사회복지시설이 지원 대상에 추가되었습니다. 기존 장애인 생활시설, 노인복지시설뿐 아니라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긴급생활지원쉼터도 포함돼 최영금님이 운영하는 시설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시설 내 취약계층의 난방비 부담 해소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별재난지역에 대한 난방비 지원도 전면 확대됐습니다.
기존에는 한 가구당 최대 만 이천사백 원만 지원받았던 것이 이번부터는 재난 발생 월 전체 도시가스 요금이 지원됩니다. 집중호우 피해를 입은 이국가님 가구가 대표적 사례로 이번 조치를 통해 겨울철 난방비 부담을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정부는 도시가스요금 경감 지원 금액 한도 산정 등에 관한 지침을 십일월 행정예고를 마치고 십이월부터 본격 시행에 들어갑니다. 이는 저소득층과 사회적 약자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제공하고 에너지 복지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한 중요한 정책입니다. 지원 대상은 크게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그리고 장애인 노인 복지시설 거주자 등입니다. 실제로 기초생활수급자 대표인 박기초님은 매년 난방비 지원으로 겨울철 체감 온도 걱정을 크게 덜었고 이번에도 최대 지원 덕분에 마음껏 난방을 할 수 있어 건강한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김복지님도 혼자 어려운 여건 속에 살면서 난방비 부담이 컸지만 이번 지원 확대 덕분에 경제적 안정을 일부 확보했습니다. 지원금은 동절기 사 개월분을 한 번에 지원하거나 월별 요금 차감 형태로 지원되며 최대 지원액은 오십구만 이천 원에 이릅니다. 각 광역자치단체별로 관리되는 지원금은 온라인 신청, 읍면동 주민센터 방문, 그리고 대리 신청 등으로 간편하게 접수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리 신청 제도가 확대됨에 따라 고령자, 장애인 등 직접 신청이 어려운 분들 역시 가족이나 이웃이 간단한 서류만 제출해 지원받을 수 있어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김복지님은 어머니를 대신해 신청하면서 신청 절차가 간편해졌다고 감탄했습니다. 또한 난방비 지원 외에도 정부는 저소득층을 위한 에너지 바우처, 지역 난방 요금 감면, 등유 엘피지 보조금 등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박기초님은 스마트 온도 조절기 설치와 단열 커튼 사용, 보일러 점검 등을 병행해 난방 효율을 높임으로써 난방비 절감에 성공했습니다. 김복지님 역시 절전형 난방기기를 활용해 점점 높아지는 난방비 부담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특별재난지역 지원 확대와 더불어 다양한 사회복지시설 지원 확대는 취약계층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보탬이 됩니다. 최영금님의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에서는 이번 지원금으로 난방시설을 보완해 겨울철 이용자들의 생활 만족도가 크게 향상됐다는 반응입니다. 이처럼 여러분과 주변 이웃들이 올해 겨울 난방비 지원금을 최대한 누릴 수 있도록 신청 시기를 놓치지 말아야 하며 어려운 분들이 대리 신청 제도를 적극 활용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번 겨울 박기초님과 김복지님, 최영금님, 이국가님 사례처럼 정부 지원과 개인 노력의 조합으로 많은 분들이 추위를 걱정 없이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점은 난방비 지원을 꼭 신청하는 것입니다. 신청 기간은 통상 십이월에서 삼월까지이고 늦게 신청하면 지원 기간도 단축됩니다.
주민센터 방문이나 전화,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대신 신청 제도를 활용하면 더욱 편리합니다. 이번 영상을 보시고 주위 저소득층이나 어르신들이 많이 거주하는 지역에 이 소식을 널리 알려주세요. 따뜻한 도움의 손길이 절실한 이웃들에게 난방비 지원금이 꼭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자세한 안내와 최신 정책 정보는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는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국민들의 기본적인 삶을 국가가 책임지고 지원하기 위해 마련된 사회 안전망입니다. 생계, 의료, 주거, 교육의 네 가지 주요 영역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맞춤형 급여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크게 완화되어 가족 중 소득이 높은 사람이 있어도 일정 기준 이하라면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일 인 가구의 생계급여 기준도 올라서 더 많은 분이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되었고, 의료급여와 주거급여, 교육급여도 각각 대상과 금액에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일 인 가구의 생계급여 기준은 이천이십사 년 약 칠십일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약 칠십육만 원으로 상승했고, 이십육 년에는 그보다 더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양 의무자의 소득 기준도 연 일억 원에서 일억 삼천만 원으로 상향되어 경제적 부담이 줄었습니다. 이 제도는 단순한 현금 지원을 넘어 건강보험, 임대료 지원, 자녀 교육비 지원 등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포함하여 수급자의 생활 자립과 사회 통합을 돕는 종합적인 체계로 운영됩니다. 따라서 생활이 어려운 경우 이 제도를 통해 안정적인 최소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로는 더욱 많은 사람들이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정부가 문턱을 낮추고 지원을 확대하고 있어 지원 대상자가 아닌지 스스로 확인하고 적극적으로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러한 특별 혜택은 나올 때마다 확실하게 확인하고 신청하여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는 게 정말 중요하니 이 정보 꼭 기억해 두셨다가 볼견복지부에서 도움받으셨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복지 혜택 수급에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바랍니다. 지금까지 볼견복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